틱톡 동영상을 기반으로 내가 만든 동영상 중 일부를 번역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이 동영상이 가장 인기 있는 동영상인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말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소리나 목소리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거나 일이 너무 많아지면 번역을 중단하겠습니다.
당신을 원하는 사람과 데이트하십시오. 나, 내 타입이 아니야. 오늘날 세상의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남자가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남자가 무엇을 하는지 배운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진짜 남자는 일주일에 칠 일 일하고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따뜻한 음식을 요리하고 세탁을 하고 손톱, 발가락, 머리를 손질합니다. 그녀에게 서빙하고 설거지를 하고 아이들이 잠을 잘 수 있도록 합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 이 학교 갈 준비를 하도록 하고 다음날 다시 그것을 반복하십시오. 마침표. 그 사람은 진짜 사람입니다.
이 이웃은 시카고시에 있으며 도심의 all black American 이웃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들은 어떤 남자가 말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보는 것을 선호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흑인 동네나 마을의 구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내 커뮤니티에 대한 나쁜 점만 봅니다. 틱톡 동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제 나이가 육십에 육박해서 이 영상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모두 제 여사친, 이모 등 여사친, 여가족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에서 나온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에 틱톡 비디오가 내 요점을 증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여성들에게 벽에 부딪힌다는 것은 삼십 세가 넘으면 좋은 남자를 찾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여자는 나이가 들수록 좋은 남자를 찾기가 더 어려워진다. 이 여성들은 잘못된 유형의 남성을 쫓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들은 항상 그들이 원할 때 좋은 사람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여성들은 여성이 성에 대한 접근을 통제하지만 남성이 결혼에 대한 접근을 통제한다는 것을 결코 이해하지 못합니다. 게다가 많은 여성들은 그녀가 대부분의 남성들과 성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해서 남성이 관계를 맺거나 그녀와 결혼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성은 섹스에 있어서는 상이지만 결혼과 관계에서는 남성이 상입니다. 남자가 그 여자가 결혼의 재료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아무리 부끄러워하거나 조작해도 그가 당신과 결혼하게 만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진실은 이런 종류의 여성들은 결혼의 재료가 아니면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나 틱톡 영상 많이 봤는데 남자는 일하고 여자는 집에서 아이들과 집에 있고 여자는 일을 안 하면 남자가 퇴근하면 남자도 요리를 하고 밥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여자도 있다. 퇴근 후 청소. 나. 나는 남자가 일을 하고 그녀가 일을 하지 않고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면 남자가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집이 깨끗해야 하고 저녁은 요리해야 한다고 항상 믿었다. 나는 칠십 대 이모와 말다툼을 했다. 이모는 남자는 일하고 여자는 일을 하지 않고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면 남자가 퇴근하고 집에 오면 요리도 하고 청소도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놀라운 점은 우리 모두가 같은 규칙 아래에서 자랐다는 것입니다. 할머니는 미혼모였으며 일을 하셨습니다. 할머니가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아이들은 집을 청소하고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부모님은 두 분 모두 일을 하셔서 집에 돌아와서 저와 두 형제는 집이 깨끗하고 저녁 식사가 차려지는지 확인했습니다. 나는 이모들이 모든 공과금을 지불하기 때문에 집이 깨끗해야 한다는 등의 말을 들었다. 그렇다면 남자가 일을 하고 모든 비용을 지불하고 그녀가 일하지 않을 때 그가 퇴근하고 집에 오면 요리도 하고 청소도 해야 하는 것과 왜 다른가? 나에게 있어 남자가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요리와 청소를 해야 하고 그녀가 일을 하지 않는다면 결혼을 하거나 어떤 여자와 동거하거나 동거하는 것의 이점을 보지 못합니다. 내가 보는 모든 두통은 또 다른 두통입니다. 남자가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도 여전히 아이들을 돌보고 집 청소를 하고 요리를 해야 합니다. 나는 아내가 있다는 요점을 보지 못한다. 남자가 여자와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으면 남자 없이 일하고 집에 와서 집 청소를 하고 저녁을 준비하고 아이들을 돌봐야 합니다. 내가 발견한 것은 유독한 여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항상 어떤 면에서는 유독합니다. 그들은 그들이 한 일에 대해 어떤 책임도 질 수 없습니다. 예. 그 여자는 학대하거나 유독한 남자와 데이트하고 결혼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알아낸 것은 이 여자들도 유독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여성들은 또한 관계에서 잘못된 행동을 하기도 했지만 항상 그 모든 것에 대해 남성을 비난할 것입니다.
치료는 이러한 여성을 도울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이 여성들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 남성이 아무리 학대를 가하더라도 관계의 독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여성은 유독하거나 학대하는 남성과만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이런 종류의 드라마가 필요하고 항상 다른 사람을 비난해야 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여성은 자신이 누구인지 대면하는 것보다 더 쉽기 때문에 유독한 환경을 만듭니다. 이 모든 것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이런 유형의 여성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여성은 자신에게 도움이 필요하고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다른 모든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남성을 비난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나는 이러한 유형의 여성들이 자신의 남자 아이들에게 좌절과 분노를 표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속에는 모든 흑인 남성이 착하거나 어리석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반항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미안합니다. 이런 유형의 어머니를 둔 아이들은 나이가 들 때까지 어머니의 가르침이 틀렸다는 것을 배우지 못합니다. 이것은 남자가 결혼하거나 사귄 적이 없는 여자와 결혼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하기 전에 가정을 어떻게 운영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항상 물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팔십 년대에 나는 부모가 이혼한 소녀와 데이트를 했습니다. 소녀는 모든 것을 아버지 탓으로 돌렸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어머니가 어떻게 집안을 운영했는지 말했을 때 나는 그녀에게 그렇게 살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그녀의 부모가 이혼한 주된 이유는 어머니가 집안일을 하고 아버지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소녀는 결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녀의 아버지는 월급쟁이였습니다. 내가 알아낸 것은 이런 유형의 여성들은 남성을 사랑하지 않고 그가 제공할 수 있는 생활 방식이나 지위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이 생활 방식이나 지위를 남자에게서 얻을 수 없을 때 그들은 모든 남자를 비난하고 남자는 착하지 않다, 사기꾼, 은신처라고 말합니다. 많은 남자들이 결혼 상대를 조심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팔십 년대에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 다녔습니다. 당시 이 대학교에는 흑인이 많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학생뿐만 아니라 교수와 직원도 포함됩니다. 우리는 서로가 누구인지 몰랐을 수도 있지만, 우리 모두는 서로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켈리라는 이름의 이 흑인 소녀는 축구팀에 있던 흑인 남성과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부상 때문에 그는 일 년 동안 경기를 쉬어야 했다. 이 기간 동안 켈리는 그와 헤어졌습니다. 게다가 캠퍼스의 모든 흑인 소녀들이 서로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켈리는 그녀가 일을 하는 동안 다른 흑인 소녀들이 그와 데이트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켈리는 또한 그가 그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녀가 원할 때 그를 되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일어난 일은 그가 축구를 다시 시작했을 때 이듬해 그는 이제 백인 소녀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켈리는 계속해서 많은 흑인 남성들에게 질문했습니다. 흑인 남성은 왜 백인 소녀와 데이트를 합니까? 일어난 일은 모든 백인 소녀들이 그녀의 남자친구를 알고 그가 켈리를 어떻게 대했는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그가 바람을 피우지 않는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와 켈리가 더 이상 함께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을 때 백인 소녀들은 모두 그를 열심히 뒤쫓았습니다. 이듬해 그는 프로로 드래프트되어 백인 소녀와 결혼했습니다. 또 다른 예는 삼십 대의 이혼한 사촌입니다. 그녀가 지금 전 남편을 대하는 방식으로 가족 중 누구도 다른 여자를 찾은 것에 대해 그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사촌이 전 남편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려 했을 때 다른 사촌 동생들은 그녀에게 전 남편을 다른 여자의 품에 안은 것은 바로 그녀라고 말했다. 내 사촌은 그 남자와 결혼한 지 팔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녀의 전 남편은 다른 여자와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당신에게 좋은 남자가 있고 다른 여성들이 그것을 알고 있다면 심장 박동에 당신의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느 여름에 나는 시카고로 가는 시내버스 운전기사로 일했습니다. 내가 결혼 반지를 끼면 더 많은 여성들이 나를 때리거나 데리러 올 것이라고 모든 늙은 타이머들이 나에게 말했다. 로서 사람들은 항상 당신을 태우려고 합니다. 여자, 남자, 그리고 여자인지 남자인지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 그래서 남자들이 나를 데리러 오는 것을 막기 위해 결혼 반지를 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했을 때 나는 더 많은 여성들이 나를 데리러 오려고 했다. 따라서 옛 타이머가 옳았습니다. 내가 배운 것은 당신이 시카고나 뉴욕과 같은 대도시에 사는 남자라면 남자와 동거해도 상관하거나 신경 쓰지 않는 외로운 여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구십 년대 후반에 칠십 대와 팔십 대인 삼촌 네 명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결혼하지 않았지만 여자에서 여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아이가 있었지만 그들 중 누구도 결혼한 적이 없었고 나는 항상 왜 그런지 궁금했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여성들이 하는 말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수십 년 동안 같은 말을 하고 행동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게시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고 댓글을 남기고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